십팔 일 미국 엔비씨 등 주요 외신들에 따르면 지난 십사 일 미국 상원 상무위원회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현대기아차의 차량 화재와 관련 청문회는 현대기아차 측 경영진의 불출석으로 진행되지 않았다. 현대기아차 북미법인 측은 차량 화재 사고를 특정 제조사에 국한한 것이 아닌 모든 자동차 업체들에 대한 포괄적 검토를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다. 기아차 북미법인 측은 논평을 통해 업계 전반의 문제를 완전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자동차 제조사에 대한 화재 사고의 포괄적 검토 고려를 요청했다고 밝혔다. 현대기아차의 차량 화재 사고는 지난 유월 미국 자동차 안전센터 씨에이에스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측에 요청한 싼타페, 쏘렌토, 쏘나타, 옵티마 케이 파이브의 결함 조사 청원으로 시작됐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가 이때까지 집계한 현대기아차의 화재 신고 건수는 이백이십 건 수준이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측은 지난 팔월 예비조사 결과 발표를 통해 해당 차량들이 지난해 리콜된 세타 엔진을 지적했다. 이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생산된 엔진들로 조립 중 크랭크샤프트 주변 쇳가루가 제대로 제거되지 않은 장전도 문제로 인해 엔진 오일의 흐름이 방해될 가능성이 지적된 바 있다. 이 시기 리콜된 세타 엔진 장착 차량은 현대차 오십칠만 이천 대, 기아차 육십일만 팔천백육십 대 등 총 백십구만 백육십 대에 달한다. 해당 사고를 처음 지적한 미국 자동차 안전센터 측은 현대기아차의 의회 불출석에 대한 비판 성명을 놓고 차량 화재와 관련해 이미 사망 및 부상 사고가 발생한 상황이라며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끔찍하게 불에 타야 하는가라고 지적했다. 한편 현대차는 별도의 홈페이지를 개설, 관련 차량들에 대한 회수 조치를 진행하는 한편 엔에이치티에스에이 측과 사고 원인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는 입장이다. 기아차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한 회수 조치와 함께 별도의 수사기관에 차량 화재에 대한 원인 조사를 의뢰한 상태다.